됐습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데일리로 테슬라 모델 쓰리를 타고 있는데 얼마 전에 무슨 제가 이제 전기차 충전할 때 차지비라는 회사 충전기를 통해서 충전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이 차지비가 뭐 지에스 머시기로 인수가 된대, 합병이 된대. 그런갑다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차 충전하려고 이제 어플 켜니까 뭐 어플 업데이트를 하라대요. 이제 뭐 하-, 합병됐다고. 그래서 업데이트를 딱 했다? 업데이트를 딱 하니까 충전이 안 돼. 그 기계 자체도 이 차를 인식을 못 하는 것 같고, 회원 등록도 뭐 초반에 오류 나가지고 안 돼가지고 비회원으로 선불해서 충전을 하려고 해도 돈만 먹고 충전이 안 돼. 기계가 딱 아까 진짜 개빡쳐요 지금. 어, 보니까 뭐 업계 삼 위랑 이 위? 삼 위, 사 위가 뭐 합쳐서 뭐 일 위 뭐 유지 뭐 이런 헛소리 하던데, 이따위로 하면은 절대로 일 위 유지할 수 없다. 아니 무슨 뭐 합병을 할 거면은 뭐 테스트를 뭐 해보든가. 이거 지금 저 말고도 집밥이나 회사밥이 그 충전기가 차지비 거 혹은 지에스 거 사용하고 계셨던 분들은 지금 충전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 이게 충전이 안 되니까 지금 김해에서 제일 가까운 슈퍼차저가 부산 대저 뭐 강서구 뭐 슈퍼차저 센터인데, 아, 지금 거기 가고 있어요. 그리고 지금 배터리가 십사 퍼센트인데 배터리 보이세요? 십사 퍼센트? 지금 히터도 못 틀고 가고 있다니까. 히터 틀고 가면은 배터리 다 달까봐. 이 말이야 방구야. 아니, 개빡쳐요 지금. 이게 제일 처음에 사 일 전? 삼, 사 일 전에 이랬거든요. 처음 충전이 안 됐어. 근데 나는 진짜 하루 이틀이면 고쳐질 줄 알았는데 지금 오 일, 사 일 차인데 근데 아직도 충전이 안 돼.
저희 아파트 충전기가 여덟 대인가 있는데 걔네들 다 그냥 충전 못하고 있어요. 아무튼 뭔가 좀 해보려는 건 알겠는데 뭐 테스트 같은 거를 안 해보나? 이렇게 인프라만 쫙 깔아놓으면 뭐합니까? 운영이 안 되는데 운영이. 그리고 개빡치는 거는 고객센터 원래 여기는 전화가 됐거든요. 이십사 시. 전화를 닫아놨어. 전화 닫아놓고 뭐 욕 처먹을 거 아는 거죠. 뭐 공지 하나만 띡 뭐 이래 이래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. 운영 좀 똑바로 해줬으면 좋겠다. 아, 아, 일단은 충전 백 퍼센트까지 해야겠다. 안 되겠다. 님들 저거 저거 라면 자판기던데 라면 안 먹을까요? 삼십 분 남았는데. 아이씨, 녹았나? 뭐 시작. 이 모양대로 끓여야 돼. 그 만족감 아시죠? <clears throat> 아니 뭐 덕분에 여기 슈퍼차저 이런 거 파는 것도 알고.
아, 개맛있다. <laughs> 이런 즉석 라면 개당 한 개 얼마죠? 국룰이? 여긴 이천오백 원인데 난 이천오백 원이면 괜찮다고 느끼거든요. 이렇게 밖에서 간편하게 해 먹을 수 있는 그런 거. 아,
예.
뭐야, 씨. 꺼져. 슈퍼차저 이만 칠천 원이네. 구십 퍼센트 충전하는데. 아, 씨, 전기차 왜 샀노? 갖다 팔고 싶네 진짜. 지금 이런 저 같은 고충을 겪고 계신 전기차 오너분들이 얼마나 되실 줄은 모르겠지만 이게 일부인가요? 아니면은 좀 대다수일까요? 저는 뭐 아파트에 차지비가 깔려 있어서 이제 차지비를 사용을 했던 건데, 뭐 차지비 말고 다른 회사께 설치돼 있으셨던 분들은 지금 이런 참사를 겪고 있지 않겠죠? 여차하면은 이제 볼일 보러 다닐 때 알팔이나 알팔이나 엘란 타고 다녀야 될 수도 있어. 아반떼 살까요? 아. 음. 아유, 짜증나 그냥. 안녕.
콩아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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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여기 봐봐. <laughs> 귀여워. 콩아, 고구마 먹어. 고구마. 콩이 손. 에이, 잘했어. 콩이 손. 왼손. 엎드려. 앉아. 엎드려. 빵. 빵이야. 하이파이브.
안 돼. 벗겨졌다. <laughs>